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 일 울프입니다. 덤벼라 세상아, 이건 나의 데스티니, 이건 나의 포장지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한솔제지입니다. 한솔제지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실적과 성장, 양수 겸장이라는 내용으로 흥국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삼각수렴의 저항대 구간에서의 저항과 횡보를 하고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인플레이션 환경, 펄프 가격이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펄프 가격 상승도 가격 전가가 가능한 영역이 바로 제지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코로나 해소 시점이 또 다가옴에 따라서 또 종이 사용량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좀 플라스틱 잘 안 쓰려고 하고 있잖아요. 또 재활용하려고 되게 대단히 노력하고 있고, 예, 그렇다 보니까 재활용이 쉬운 종이의 수요가 앞으로도 상승하고 있다는 점을 또 곁들여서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발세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좋고요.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셀 포인트가 있는데 삼각수렴의 저항대 구간에서의 저항과 횡보를 반복하고 있다. 예, 그래서 시간 투자가 좀 더 필요하다면 방향성, 예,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하로, 필요로 하고 있고 어, 그렇게 투입을 해서 좀 지켜본다면 향후에 방향성이 결정날 것으로 또 보인다는 것이죠. 검은색 선에서 자꾸 맞고 내려오고 파란 선에서 닫고 올라가면서 만 사천 원대에서 뭔가 방향성이 결정날 것 같다. 저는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분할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자, 레포트를 보면 한솔제지에 대해서는 흥국증권의 박종열님께서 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뭐 증가했다는 내용인데, 자, 산업용지가 주도한 가운데 특수지 흑자 전환된 주된 이유가 뭐 있다. 음. 자, 여기서 견고한 산업용 용지의 이 영업, 영업이익의 창출과 함께 특수지와 인쇄용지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또 이제 지종별 내수 및 수출 판가 인상으로 인해서 실적 회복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친환경 및 소재 기업으로 성장을 지향하고 있고, 좀 영업이익이 좀 기여 부분은 좀 작긴 하지만 이런 친환경 쪽에서 글로벌 트렌드에 따라서 성장 부각성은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자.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신용자산 운용에서 칠 점 삼삼 퍼센트 깔고 있고 연기금이 오 점 오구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시세 현황을 보면 마이너스 일, 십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해줬고, 사업 요약을 보면 비용 증가로 영업이익 악화라는 내용의 레포트가 있었는데, 음, 앞으로도 조금 더 바꿔질 수 있을 거라고 한 줄로 어, 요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피이알, <clears throat> 피이알 밴드는 어, 하단에 위치해 있고 역시 피비알 밴드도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뭐 종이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 보면 최근에 이제 인스퍼라고 해서 인스퍼, 인스, 음, 합성어, 합성어인데 얘네들이 만든 자체로 만든 그런 어, 그 브랜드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러그스프로, 어, 러프 그로스지, 뭐 색지, 무늬지, 펄지, 뭐 티끌지 등 어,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구성된 개성 있는 팬시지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시장에 공급하고 있고요. 또 이제 코트지류, 뭐 백판지류 이런 것들도 만들어서 어, 시장에 열심히 공급을 하고 있다. 공시를 보면 자, 인쇄용지, 특수지 이런 부분이 어, 매출액의 육십오 퍼센트를 크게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뭐 한솔 이엠이라고 이렇게 또 엮여 있는데 공사 매출이 또 이제 오십오 점 팔이 퍼센트, 뭐 종이 용기 만드는 회사 또 이제 종이 용기가 팔십팔 점 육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어요. 또 이제 뭐 오씨씨, 뭐 비케이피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음, 되게 싼 가격들, 어, 킬로당 어, 백칠십팔 원, 뭐 사백육십육 원 하던 게, 어, 지금은 뭐 이백육십 원, 뭐 육백사십 원 정도 하죠. 가동률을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풀가동이나 다름없다. 거의 풀가동이다. 향후 투자, 투자에 대한 계획을 보면 산업용지, 인쇄용지, 투수지, 음, 이런 것들 투자 효과가 기계 수명 향상을 하고 생산성 증대를 목적으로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입니다. 연구개발 비용을 보면 종이는 그렇게 성장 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영 퍼센트 내외 적당한 수준에서 유지하고 하고 있고요. 이 연구개발 실적을 보면 뭐 여러 가지 신소재 같은 거, 뭐 친환경 제품 개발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음, 연결 회사 한솔 이엠이 음, 플랜트 전문 기업인데 국내외 환경 및 플랜트 시장 트렌드를 정확하게 예측해서 여러 가지 기술 확보하고, 어, 진행하고 있다. 연구개발 비용은 영 퍼센트 내외로, 어, 다소, 음, 그렇게 많지 않은 편입니다. 그 외 종목으로 보면 롯데정밀화학, 키움증권의 이동욱 권주수님께서 최대 주주가 지분을 매입하는 이유는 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의 흐름은 어, 역시 하락 추세, 단기적인 하락 추세 구간에 놓여 있긴 한데 여기서 위로 좀 더 뚫어 주어서 안착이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어, 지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에스 아이비케이 증권의 어, 김장원님께서 동제련을 완전히 품어질, 품어 달라질 변수들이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있었는데, 어, 근래에 하락, 하락 추사로, 추세로 쭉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주면서 우상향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성과 평가를 해보자면 엘에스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마감, 한솔제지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 마감, 롯데정밀화학 영 점 오구 퍼센트 종가 마감을 해줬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정-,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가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상승하게 되고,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고점을 형성하고 주가는 흐-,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됩니다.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자, 핵심적으로 하나만 기억하세요. 가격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의 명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솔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실적과 성장, 양수 겸장이라는 내용으로 하-, 흥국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의 흐름은 삼각수렴의 저항대 구간에서의 저항과 횡보를 하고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